한글날을 기념해 한글의 의미를 되새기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반면 한글날 태극기 게양 인식이 낮으면서 거리와 주택가의 태극기 게양률은 저조했습니다. 올가을 처음으로 횡성 안흥의 기온이 영하로 떨어졌습니다. 설악산과 대관령엔 첫 얼음과 서리가 관측됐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영월에 건설한 드론 비행시험장이 시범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드론 산업으로 인한 영월 지역의 활성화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천연기념물인 장수 하늘소의 유충이 춘천에서 46년 만에 발견됐습니다. 5년간 인공 사육한 뒤 최초 발견지에 방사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 오늘은 573번째 한글날입니다. 한글의 우수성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외국인 유학생들이 말하는 가장 큰 장점은 역시 배우기 쉽다는 점이었습니다. 이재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글이 세상에 나온 지 573년, 573도를 맞는 한글날 기념행사가 강원도에서도 열렸습니다. 올해로 7번째를 맞은 한글날 행사에는 남녀노소, 내외국인 등 누구든 제한 없이 한글을 사랑하는 이라면 참가가 가능합니다. 한국에 온 지 6년째라는 모로코 여성은 한글의 가장 큰 장점은 배우기 쉽다는 점이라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한글의 장점은 배울 때 자음과 모음이 많지가 않아서 이게 합쳐지면 많은 소리 낼 수 있어서 특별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10년 넘게 한글을 배운 인도 여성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빨리 배울 수 있어요. 1시간, 2시간만 배우면 장각하게 읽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러면 ABCD 아니면 인도 글자도 좀 어려워요. 글자 배우기가 좀 시간 좀 걸릴 것 같아요.
배우기 쉽고 창의적이라는 평가를 받는 한글이지만 익숙함 속에 우리는 정작 한글의 소중함을 잊는 경우가 많습니다. 국립국어원은 일본어투 용어 중 특별히 개선이 급한 단어 50개를 추려 발표했습니다. 망년회는 송년회, 구좌는 계좌, 가불은 선지급으로 바꿔야 하고 분빠이하다는 각자 내기하다, 나가리는 무산, 쇼부는 결판으로 바꿔 사용해야 합니다.
이런 단어 사용 습관은 몰라서인 경우보다 재미적인 요소를 위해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 의식적으로 우리말로 바꿔 쓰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나이스 같은 거 쓰는데 최대한 안 쓰려고 노력해요. 뭐 나이스는 좋다, 대박이네 이런 걸로.
올해 말까지 남은 날은 80여일 정도. 하루에 하나씩 잘못된 외래어 사용 습관을 고쳐보는 것도 한글날의 의미를 되살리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
한글날을 기념해서 한글의 의미를 되새기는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원주 반곡 역사관에서는 오늘 나무판에 글을 써서 한글의 미를 느끼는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됐고 예쁜 우리말 동요 음악회가 열렸습니다. 반면 5대 국경일에 포함된 한글날의 태극기 게양에 대한 인식이 낮으면서 시내 거리와 주택가의 태극기 게양률은 저조했습니다. 올 가을 첫 한파주의보가 발표된 강원 산간 지역에서 첫 얼음이 관측됐습니다. 추위가 성큼 다가오면서 산간 지역 주민들은 겨울 채비에 분주해졌습니다. 정다혜 기자입니다.
해발 800m에 펼쳐진 대관령 들판에 소금을 뿌린 듯 하얗게 서리가 내려앉았습니다. 자동차 유리창과 도로 난간에 송글송글 맺힌 물방울은 추위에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설악산에는 작년보다 사흘 일찍 첫 얼음이 관측됐습니다. 오늘 아침 강원도 횡성 안흥이 영하 0.6도까지 떨어지는 등 올가을 처음으로 기온이 영하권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작년보다 3일 앞당겨 첫 얼음이 관측되면서 대관령은 이른 겨울 채비에 한창입니다. 매서운 칼바람에 농민들은 하얀 입김을 내뿜으며 막바지 수확을 서두르고 불피운 장작더미에 옹기종기 모여 추위를 달래봅니다.
지금 많이 춥습니다, 지금. 현재 당근 작업이 이제 대관령 지역에서는 거의 막바지 작업 중이고요. 예, 지금 오늘 날씨가 추워서 지금 <laughs> 작업하는 팀들도 많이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산간마을에는 벌써 난로를 떼느라 연기가 뿜어져 나오고 겨우내 쓸 장작도 수북이 쌓여 있습니다. 대관령 추위에 놀란 캠핑객들은 난로와 전기장판을 켜고 밤을 보냈습니다.
스산한 정도가 아니라 좀 춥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텐트 안에 히터도 틀고 전기장판도 틀고 해서.
가을 정취를 느낄 새도 없이 예년보다 일찍 찾아온 추위에 강원 산간마을은 본격적인 겨울 채비에 들어갔습니다. MBC 뉴스 정다혜입니다.
국토교통부가 영월에 드론 비행 시험장을 짓고 시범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내년 드론법 시행 전에 비행시험과 규제 등 운영 매뉴얼을 만들겠다는 건데요. 드론 산업에 대한 지역 활성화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12kg 무게의 중형 드론이 하늘로 오릅니다. 그 무게만큼 농약을 싣고 방제 작업을 펼칠 수 있는 농업용 드론 조종법을 영월군 공무원들이 배우고 있습니다. 산림과 지적, 환경과 소속인 이들은 드론으로 행정, 민원 업무를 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네, 산이 좀 험준하고 사람이 접근이 용이하지 않은 곳에는 네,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교통과 산업, 행정 등 드론 활용 분야가 빠르게 넓어지면서 정부가 영월 등 전국 세 곳에 드론 전용 비행 시험장을 건설했습니다. 영월 시험장에는 국비 60억 원이 투입돼 3층 건물에 드론 이착륙장과 온도 통제 시험실, 비행 통제실 등이 들어섰습니다. 엔진 출력과 영하 40도에서 영상 70도 사이 온도에서의 내구성 등을 실험하게 되는데 시험장 세 곳마다 특색 있는 실험을 할 수 있도록 지원됩니다. 3년 전 전국 최초로 산업용 드론의 비행 시험을 할 수 있는 시범 공역으로 지정된 영월 지역은 드론 산업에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농촌 일손 돕기부터 시작을 해서 다양하게 농민도 좋고 그다음에 거기 관련된 일자리 창출도 기대하면서 열심히 지금 준비하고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자체도 수도권 드론 업체 유치를 통해 지역 경제 활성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이 비행 시험장을 기반으로 해서 많은 기업들을 유치할 수 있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역별 국가 드론 시험장은 이달부터 앞으로 7개월 동안 시범 운영됩니다. 국토교통부는 시범 운영 결과를 반영해 내년 5월부터 드론법을 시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종인 장수하늘소의 유충이 춘천에서 46년 만에 발견됐습니다. 현재 국립문화재연구소 등에서 인공사육되고 있는데요. 성충이 되는 5년 뒤에 최초 발견지에 방사될 걸로 보입니다. 박병근 기자입니다.
크기 10cm 남짓한 장수하늘소 애벌레가 살균 처리된 톱밥 사이에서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25도에 맞춰진 사육시설에서 느타리 균을 먹이로 하고 있습니다. 지난 8월 춘천시 북산면에서 천연기념물 제218호이자 멸종위기 야생동물 1급인 장수하늘소의 유충 7개체가 발견됐습니다.
현장 조사를 통해 춘천에서 발견되었고, 이것은 천연기념물 지정 해제 후 46년 만에 발견으로 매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장수하늘소는 한때 춘천 북산면 일대에서 서식해왔으나 소양강댐 건설로 수몰된 1973년 이후 경기도 포천시 광릉숲이 유일한 서식지로 알려져 왔습니다.
딱정벌레목에 속하는 장수하늘소는 수컷의 경우 12cm까지 자라는 큰 곤충으로 현재 국립문화재연구소 등 두 곳에서 인공증식과 생태 복원에 나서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보존을 위한 연구가 첫 번째로 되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유충 과정의 안전화, 성충의 인공사육과 증식을 통해 원채 다시 자연 방사할 예정입니다.
장수하늘소는 유충 단계에서 5년에서 7년이 지나면 성충으로 자라 이르면 2024년쯤에 최초 발견지로 방사될 예정입니다. 문화재청은 장수하늘소 발견 지점을 중심으로 정밀 조사에 나서 서식지 일대를 천연기념물로 지정할지 여부도 검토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박병근입니다.
교육부 중앙투자심사에서 탈락한 강원도 교육연수원이 횡성분원으로서 강원도 교육청 자체 사업으로 추진됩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당초 250억 원의 예산을 들여 건립할 계획이던 도교육연수원 횡성분원을 교육부 투자심사를 받지 않아도 되는 100억 원 미만의 규모로 축소해 지방재정 투자 심의를 받았습니다. 도교육연수원 횡성분원은 횡성군 우천면 문화복합단지인 옛 토지 세트장에 2022년 3월 개관을 목표로 추진됩니다. 한편 원주시 지정면 옛 지정초교 송암 분교에 추진되는 원주 유아체험분원 신설 계획도 심의를 통과해 2022년에 개관됩니다. 제1회 강원도 마을박람회가 GTI 국제무역투자박람회와 연계해 오는 17일부터 20일까지 원주 따뚜 공연장에서 개최됩니다. 강원도 마을기업 우수상품 등이 홍보 판매되고 우리 마을 이야기 등 관련 영상물 상영과 이원일 셰프가 참여하는 마을기업 제품을 활용한 요리 시연 등 다양한 행사가 열립니다. 강원도 마을박람회는 마을기업 등 사회적 경제기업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지역 공동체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마련됐습니다. 평창군이 대화면 서울대 평창캠퍼스 인근에 제3농공단지를 조성합니다. 대화면 신리 37만여 제곱미터 부지에 423억 원을 들여 조성되는 가칭 대화농공단지는 의료물질과 의약품, 식료품, 바이오 제품, 화장품 등 80개의 기업을 유치해 서울대와 기업 간 산학 연구를 통해서 시너지를 이끌어낸다는 구상입니다. 내년 4월까지 타당성 용역을 마치고 2022년에 착공해 2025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횡성군이 재난 발생 사실을 인지하는 즉시 관련 정보를 주민에게 전파하는 스마트 재난관리 플랫폼을 구축했습니다. 스마트 재난관리 전파 체계는 횡성 전역에 설치된 각종 재난정보 측정 장비로 횡성군 재난안전상황실에서 재난 발생 사실을 자동적으로 인지하고 그 정보를 군민들에게 즉시 문자메시지 등으로 전파하는 시스템입니다. 스마트 재난관리 플랫폼은 이달부터 정식 운영에 들어갔으며 향후 드론을 활용한 실시간 영상 전송 시스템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2019 원주 치악 국제 걷기 축제가 오는 12일부터 이틀 동안 원주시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치악산 둘레길과 원주 굽이길 등을 걷는 이번 축제는 5km부터 30km까지 5개의 코스로 나누어 첫날은 원주 남서쪽 방향으로, 둘째 날은 북동쪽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치악산 황장목 숲길과 구룡사의 야경을 즐기며 걷는 치악산 달빛 걷기와 어린이와 장애인 등 노약자를 위한 3km 걷기 행사도 마련됩니다. 최근 마약류 밀반입 적발 물량이 크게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심기준 의원이 관세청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마약류 밀반입 적발 물량은 모두 426kg으로 전년 대비 6배가량이 늘었습니다. 특히 국제우편과 특수화물 등 해외 직구를 이용한 적발 건수가 크게 늘었으며 종류별로는 대마가 가장 많았고 대륙별로는 북미 지역에서 밀반입된 건수가 절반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뉴스데스크 원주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